안녕, 난 피코야. 내 기관총 어때? 멋지지? 피코빠, 나를 한번 그려봐. 안녕하세요, 호롱도롱TV의 호롱이입니다. 오늘은 프나펑의 피코를 그려볼 거예요. 조금 어려워 보여요. 보프랑 되게 비슷한 체형이군요. 보프랑 비슷한 체형의 비슷한 그림체입니다. 이렇게 얼굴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얼굴 내려오고요. 삐죽, 약간 삐죽 튀어나오는 느낌. 그리고 또 슉 이렇게 올라갑니다. 됐나요? 귀도 그려줄게요. 귀도 약간 뾰족해요. 귀도 이렇게 뾰족하고 안에 귓바퀴도 그려주시고요. 먼저 머리, 3자 머리를 먼저 그려줄게요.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훨씬 넓어요. 이렇게 훨씬 넓게 약간 각이 지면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 여기까지 또 산을 그리면서 이렇게 넘어가고요. 또 이렇게 넘어갑니다. 됐어요? 됐죠? 이제 머리까지 됐네요. 그 다음에 눈을 그릴 건데요. 얘도 보프처럼 눈썹이 이렇게 V자입니다. 이렇게 많이 내려와요. 많이 경사가, 이것도 경사가 많이 해서 이렇게 위로 V자. 얘는 특이하게 눈썹을 먼저 그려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코를 먼저 그려줄게요. 코 위치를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눈동자를 길게 그려주시고요. 반대쪽 눈동자도 이렇게 그려주시면 얼굴이 이제 대충 윤곽이 나오죠. 프나펑 그리고 선이 굵기가 되게 컸다가 작아졌다가 굵기가 많이 달라서 그런 거를 마지막에 같이 사인펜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됐네요. 그래도 얘는 보프, 나머지가 어렵겠지? 이제 목 그려주시고요. 몸을 그려줄 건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까지 나오냐면 이 턱 있는 아랫부분까지. 턱, 아, 배가 더 나와야 되는데? 좀 덜 나왔네요. 더 내밀어야 되는데 배가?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내려오고요. 팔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팔 그려주고 여기 또 마이크가 와야 돼요. 마이크 동그랗게, 마이크는 좀 동그랗고 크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손이 들어와야겠군요.
이 프나펑, 이 보프 걸프 캐릭터의 특징은 과장이 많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손 그려주시고요. 손가락은 3개만 있네? 왜 여기가 4개여야 되는데 3개만 있죠? 엄지손가락도 매우 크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손바닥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이크 대를 여기 이렇게 안에 잡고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고 그 연결된 부분까지 생각을 같이 하면서 보이지 않지만 여기랑 이렇게 연결된 부분까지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서 그려주세요. 딱 팔꿈치랑 그려줬습니다. 여기 허리 부분 있죠? 허리 살짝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 상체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어요. 물론 여기 이게 기관총이라는 큰 관문이 남아있죠. 기관총인가요? 뭔가요? 제가 이거를 플레이를 하지 않아가지고 해봐야 되는데, 나도 이런 트렌드를 알려면 해봐야 되는데 왜 이렇게 바쁜가 모르겠어요. 이거 그리는 것만 해도 너무너무 바빠. 바지를 먼저 그려줄게요. 여기는 손은 좀 나중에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돼? 이거는 프나펑은 항상 좀 설명하기 어려워요. 여기 가랑이 바지, 가랑이 부분 그려주시고, 이런 형태를 잘 맞추는 방법은 요 자리가 이 얼굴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어느 부분이 있는지를 보시면서 하면은 훨씬 쉬워요. 그냥 이것만 이렇게 이것만 보고 이것만 그리지 않고 여기 이 위치가 이 얼굴의 어느 부분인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이 중앙 부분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 가랑이 바지 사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여기 끝에 부분이 어디 위로 올라가면 어디에서 만나는지 그거를 보는 거예요. 이 정도 되겠죠. 여기 손바닥 있는 부분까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 위치가 틀리면 이 위치도 틀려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주의를 잘 해가지고 조금 이거를 맞춰서 그리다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요. 바지가 됐고요. 발을 그려줄 거예요. 운동화 스니커즈를 신고 있네요. 아주 크죠? 여기서 이렇게 어느 부분까지 나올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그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밑창을 그려줄게요. 밑창은 이렇게 둘러서 가면 되죠? 여기가 조금 더 두껍잖아요? 여기가 조금 더 두껍고, 또 여기 운동화끈 아, 오늘 좀 팁 많이 알려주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이제 푸나펑을 보는 친구들은 조금 더 큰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좀 더 어려운 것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네, 운동화끈 두 개 그려주시고 여기 뭐 이렇게 있네. 꼭 발이 나옵니다. 아, 이 정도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굴곡이 져서 들어갑니다. 이쪽도 밑창을 마찬가지로 굴곡을 따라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여기 뭐 마크, 컨버스인가? 컨버스 마크 같은 게 여기 자리에 딱 있네요. 자, 여기까지 그려주시고 여기 마이크 선을 먼저 그려줄게요. 아까 그렸어야 되는데. 네. 지구본이 둥글게 돌아가는 거 알죠? 위에는 덜 보이니까 더 좁고 가운데로 갈수록 더 넓어지겠죠, 선이. 밑에는 좁고 위에는 가늘고, 아니, 위에는 더 위에랑 아래는 좁고 가운데는 넓고. 이쪽에 이제 마지막으로 손이랑 총인가요? 저걸 한번 그려줍니다. 손바닥부터 이렇게 올라갑니다. 총부터 그리면은 이 손바닥에 연결된 부분이 흐트러지겠죠? 그 총이랑 손이랑 꼭 붙어있기 위해서는 손을 먼저 그려주고 그 위에 총을 같이 그려줘야 됩니다. 손가락이 왜 4개예요? 사람 아니에요? 왜 4개지? 생략했나? 그 위에 이제 방아쇠에 있는 손가락까지 그려주고 이제 방아쇠를 그려줘야겠네요. 이렇게 방아쇠를 그려주고 방아쇠 뒤에 보이는 손가락을 연결해줍니다. 이제 이 총 아래에 손잡이 부분을 그려줄게요. 이게 뭐 명칭이 있을 텐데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입체적으로 밑판을 그려주시고요. 이제 큰 형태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큰 형태를 보면은 이게 직육면체죠. 직육면체에다가 원기둥이 박혀있는 형태예요. 먼저 직육면체를 그려줍니다. 이런 그림 그릴 때 이런 큰 형태들을 잘 유의를 하면서 그려주시면 훨씬 쉬워요. 아, 근데 이거 선을 좀 잘못 그렸다. 뭐 이런 거 틀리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잘못 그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직육면체긴 한데 완전 직육면체 아니고 그림체 알죠? 약간 과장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좁고 여기는 또 넓고 이렇게 해서 뒤에 모서리 부분은 이 원기둥 때문에 보이지 않죠? 원기둥을 총구지, 총구? 이제 총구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나머지 부분 이어줘서 뒤에 연결을 해주세요. 선이 하나 있군요. 선이 하나 있고 안쪽에 이렇게 까맣게 구멍을 그려주시고요.
이제 나머지는 그냥 붙이기만 하면 돼요. 여기다가 붙여서 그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나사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나사 있고 여기도 뭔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식이. 네모나게 여기 뭐 달려 있어요. 뭐가 붙어 있어요. 여기는 또 좀 더 가는 네모가 있어요. 끝에 뭐 동그란 거 있나요? 위에도 뭐 이렇게 붙어 있어. 이런 큰 형태들을 먼저 잡아가면서 그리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쉽죠? 되게 어려워 보였는데 하다 보니까 괜찮죠? 자, 호롱도롱TV와 함께 피코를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이제 색칠해봅시다.
3, 2, 1, go! Left, right, left, right. That's how you do it. Up, down, up, down. That's how you do it. Left, up, down, right. Down, down, up. Down, down, right. Down, up, right, up, right. 3, 2, 1, go! Left, right, left, right. That's how you do it. Up, down, up, down.